아, 안녕하세요. 노익스짐의 노익스강입니다. 익스 오랜만이죠? 네, 오늘 오만 구독자 이벤트로 그 약속드렸듯이 시월 이십 몇일이에요 오늘 이십팔 일 오늘 그 무료개방 행사를 하는데, 저희 센터가 일단 비좁아요. 많이 비좁고 피티샵이다 보니까 근데 쓸만한 건 다 있습니다. 열 시에 시작했는데 지금 열 시 이십 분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벌써 한 열 명? 열 명 정도 왔, 왔어요. 일단 강원도권에 있으신 분들 많이 오셨고, 지금 보시면은 상품도 많이 준비했거든요. 짐웨어 유엔에프 한 스무 장, 삼십 장, 노익스 웨어 한 열 장, 그 노익스 한 세 통에 프로틴 바, 그리고
전에 운동하시다가 나갈 때나 이럴 때 저, 저 여기 있으니까 도전 딱 해서.
그리고 이제 그, 어, 잠시만요. 이거, 이거 콜드브루. 석스 전화해 볼게요. 이 새끼 정신 못 차려가지고 얘가 와야지 뭐가 되거든요. 아, 야, 빨리 와야 된다고.
여보세요? 아니 씨발, 내가 빨리 가고 싶어서 가.
아이씨, 이 새끼, 이 새끼 욕하네. 너 지금 이거 촬영 중이야.
아니,
너 욕하고 있네, 이 새끼. 이 새끼 욕하네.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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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가고 아니 가고 있습니다.
이 갓나 새끼 이거. 이 새끼 얼마나 걸려?
사장님 가고 있습니다.
빨리 와.
지금 팔십 킬로미터 남았어, 팔십 킬로미터.
아니 팔십 킬로미터가 아까 팔십 킬로미터인데 뒤질래 진짜?
<laughs> 아니 씨.
어, 아니요. 아, 잠깐만, 또 왔잖아. 사람들 지금 미쳐서 끊어봐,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약간의 서비스죠? 네, 운동 조금씩 봐드릴게요, 제가. 여기서 네, 살짝 안으로 넣어봐. 아, 숄더 패킹 넣어봐. 이렇게 넣었지? 네. 아, 아, 팔 펴. 팔 펴. 여기서 가슴 들어. 당겨. 당겨. 어때? 와. 뒤지지? 이런 느낌이야. 아, 잠깐 일 초면 돼, 일 초면 이런 거. 엄지 왜 그래? 엄지, 엄지, 그치, 들어가. 여기서 보면은 더 좋아질 수 있는데 가동 너무 짧게 넣어. 우리 같은 난쟁이들은 여기서 이렇게 쭉 가슴 들어봐. 그치? 그 최대한, 최대한 팩 벌리고 한 번 더 가슴 내밀어. 그냥 여기서 내밀면서 들어봐. 여기까지 그냥 올려, 이렇게. 네. 최대한 얘를 피려고 하지 말고 얘를 해주면은 가슴 들고 하면은 얘 부담이 안 가니까. 여기서 발을 일로 꺾어. 아, 자, 여기서 아, 걸어. 일어나. 일어나. 이렇게 해봐. 잡아. 자, 가슴 들어. 여기서 그냥 약간 이렇게 그냥 약간 그 쇠, 쇠, 쇠 꺾듯이 꺾어. 그냥 꺾어봐. 그냥 꺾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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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꺾어. 계속 꺾어. 그럼 가슴 올라오지. 약간 여기서. 예. 여기서 후이나강 이딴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가슴 계속 더 내밀어봐. 더. 그 과도하게 내밀어도 돼. 그냥 내밀어봐. 그치? 빡 꺾지 여기서. 다시.
이거 맞나요?
아, 맞아. 다시. 아, 다시. 원위치. 다시 꺾어봐. 약간 이렇게 되지. 예.
거기서 호흡 세게 잡아. 그치? 그 다음에 엠비티아이 아이지. 호흡을 안 마시네. 그냥 먹음네. 어, 아니야. 여기서 다시, 다시 꺾어봐. 그리고 이 호흡은 벤치할 때는 복강으로 마시는 게 아니라 이 가슴 흉강까지 넣어. 하고 내려. 여기서 그럼 가슴 찍히거든. 여기서 그냥 빵 쳐 그냥. 그렇지.
오, 저
이런 느낌. 아, 자극 필요 없어. 난 이걸로 무게를 치는데
오.
했을 때 one, two, 그 다음 겨드랑 힘 빡 줘.
네.
그 다음 호흡, 호흡 마시고 그대로 익스. 그렇지. 이거야. 뭐야? 아씨, 진짜 해병이야? 구라 아니야?
진짜 이분.
해병입니다.
몇 기?
병 천이백팔십 개입니다.
아이씨. 천이백칠십일 기?
필승!
필승. 아, 아직
형 근데 육군 포병 나오셨다고.
누가 그래? 아, 안 보여. 저기 내 해병 저. 아, 진짜 무적 해병이라니까. 아, 저 나 코브라 칠중대. 아, 하이, 하이, 저, 저, 들어. 저 봐, 보이지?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이렇게 또 지원을 또 헬로벌크. 이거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닙니다. 그냥 진짜로 저 유튜브 보신다고 해서 오셔가지고 무료 개방 하시는 김에 이제 그냥 나가시는 분들한테 이제 보충제 타, 타주신다고. 이렇게. 그 우리 노익스 범스테드 데드리프트를 이겨라 그 도전자가 나왔습니다. 저거 이기면은 노익스 한 통 주거든요. 벤치, 벤치를 더 많이 할 예정이야.
하체 하체 안 하지?
아, 스쿼트? 스쿼트 몇 뜨는데?
저, 저 백오십.
아, 이씨. 너 가만. 얼굴은 재훈이 형인데 왜 그래? 이거 이기면은 노익스야. 힘 빠졌을 때 비벼도 돼. 데드 비빌 수 있는 사람. 이거 내, 이거 내 스토리에 찍을게, 이거. 시선 버프 가자, 시선 버프. 하나, 둘, 셋! 가자이! 가이씨!
야, 그리고 뭐 챙겨줘야 될 것 같아.
나와, 나와. 이 친구 보충제 한 통, 게이너 한 통 줘야겠어. 일로 와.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코코아.
아, 네.
그렇지.
어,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어.
어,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만두 한 번 해서 노익스 한 통 쏜다. 간다. 나 먼저 간다. 어디 방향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아, 오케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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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내가 만두를 왜 했...
아, 아니 숫자를.
아, 잠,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비해서. 가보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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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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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만두. 어, 서, 설마. 들어, 들어, 들어. 어, 설마.
아니, 저 한 개도, 한 개 더 있는데.
아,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아이씨. 만두, 이거, 이거, 오랑 만두밖에 없어. 알겠지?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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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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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오, 설마 이 친구. 이, 어.
아. 오, 됐다.
어, 이 친구 노익스.
저 처음 해봅니다.
오케이, 노익스 한 통 갖고 가고, 노익스 조그만 것까지 간다. 빠져.
오.
노익스 한 통, 한 통, 한 통 줄게. 기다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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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어, 오씨.
어?
됐어?
아!
노익스 작은 통 빠져. 자, 자, 다음, 야, 다음 노익스웨어 그, 그 야시꾸리 나시.
오.
야시꾸리 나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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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오, 뭐야?
어? 야, 이 친구 나시 안 맞을 것 같은데?
사이즈.
아, 다음 이제 유엔에프 뭐, 유엔에프 옷 하나 뭐 하나 내가 꺼내줄게.
오.
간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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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오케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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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아, 나 왜 이렇게 열심히 하지, 오늘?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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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아, 이 친구. 잠깐만. 아, 빠져. 어, 너, 어, 유엔에프? 오케이. 자, 아몬드 브리즈, 아몬드 브리즈. 아몬드 브리즈. 우유야, 우유. 내가 먹는 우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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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오, 우유, 우유. 우유 빠져. 우유 빠져. 아, 예, 인사, 인사.
네.
또, 또 지랄하네.
안녕하세요. 이제 구의동에서 유엔에프씨 맡는 이진욱, 덱스 아 아니 석스 인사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먼저 뜁니다. 다들 눈 똑바로 뜨고 봐야 돼. 알겠죠? 자, 앞에 서, 앞에 서야지. 서야지, 서야지, 서.
아, 진짜, 진짜 거의 오자마자 지금 바로 뛰는 거거든요.
그, 자, 자, 경찰 불러. 가자. 뭐야, 이. 오! 야, 딱 잡아, 딱 잡아.
와, 진짜 이백육십.
아, 십 초 내가 이기겠다. 진짜 저건 내가 이긴다. 자, 한 명씩 와, 한 명씩 와. 한 명씩 와. 아. 마, 빠져. 빠져. 얄짤 없어. 친구 있잖아. 들어와. 어우, 씨. 아, 빠져. 아, 고무판이라 다행이네. 다음, 다음. 아, 씨. 친구 양말. 양말. 이렇게. 아, 보여줘? 키가 작은데 얼굴 어느 정도.
안 됐어, 안 됐어.
아, 리틀, 아, 리틀, 리틀 박재훈. 아, little alright? Alright 일로 와. 몇 개야? 몇 개야? 인사해.
일승!
<laughs>
영철이 미국입니다. 만두 준비! 아! 바로 시작!
좋아, 좋아한다 했어, 좋아한다 했어.
하나, 둘! 하나, 둘!
아, 또 이상한 거.
안동간에 운동한다!
마, 맞아, 이거?
발광모 플레이!
이거 맞아, 이거?
누가 시작! 하나, 둘, 삼, 넷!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오. 뭐야, 이거, 씨. 아, 해병대 또 있어, 여기? 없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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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야. 아, 진짜 해병, 진짜 해병, 진짜 해병 돼야지. 가자. 뭐. 빠. 자, 제기차기, 제기차기 일로 와. 제기차기도 운이야. 제기차기, 이거 지메어다, 지메어.
기회는 딱 한 번.
기회 진짜 딱 한 번. 뭐 까비 이런 거 없어. 재도전 없어. 한다. 어떻게 차든 본인 마음이야. 예. 해. 아, 두 번. 안 돼. 안 돼. 이거를, 그러니까 일 대일로 데스매치야. 일 대일로. 그러니까 예시를 보여준 거니까 일, 일바로 할 사람. 그러니까 일 대일로 계속 뜨는 거야. 계속. 하나, 둘, 셋, 넷. 아씨. 네 개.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됐어. 야, 민석아. 챙겨줘, 챙겨줘. 챙겨줘. 너가 주고 싶은 거 주면 돼. 아, 아, 자, 너, 너가 알았어, 거기서. 아, 이건 내, 이거 내 할 바 아니야. 이거 민석이가 알았어.
뭐 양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어려워, 이거 근데 이거.
잘생겼어, 이 친구. 하나, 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방. 한다. 우리 구 트레이너, 노익스강 구 트레이너. 하나. 아홉. 아홉. 여기까지 하고 일단 운동해.
운동해요. 익스. 오, 여기로 와, 여기로. 아, 신경 쓰죠. 원래 아무것도 안 먹어야 돼. 자, 라인업 먼저 해봐, 라인업. 아, 다음 주 시합이라고? 야, 이거 큰일 났는데? 다리 더 빼야 돼, 이거. 여기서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들어서 그냥, 그치? 그냥 싹 하고. 너무 힘주지 마. 몸에 힘주지 마. 힘주지 말고. 그냥 얘만 더 뺀다고 생각하고. 눕지 마, 그냥. 이 상태에서. 약간 앞으로 살짝 기울고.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잡아야 돼. 훨씬 낫잖아. 다리 밖으로 밀어, 세게. 그치? 다시, 다시 광배 다시 빼봐. 다시 라인업. 아, 좀 더 빼봐. 여기서. 이렇게 편하게. 그치? 힘주지 마, 힘주지 마. 어깨 이런 데 힘주지 마. 그냥 숨만 들이마셔. 그치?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잡아야 돼. 아까 너무 힘이 들어가서 오히려 비어 보여, 그러면. 약간 기울여. 심판이 밑에 있거든. 오케이. 일, 이 번 해봐, 그다음. 편하게 잡아, 편하게. 이게 문제야, 이게. 너무 이렇게 배에 힘 줄 필요가 없이. 그래서 어깨 힘 빼봐. 어깨 힘 빼고 팔꿈치 좀 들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고. 오케이. 여기서 힘 줘봐. 발에 힘. 힘. 훨씬 낫지. 이런 느낌. 다리 힘. 그치. 숙여봐. 완전. 숙인 다음 올려봐, 이렇게. 그럼 올려봐, 여기서. 올라와봐. 숙인 다음 이렇게 올라와봐. 올라와. 어, 여기 힘 들어가지. 여기. 여기 갈라져야 돼. 여기가. 그치. 이 상태에서 잡고 잡아봐. 잡고 그냥 그대로, 그대로 짜봐. 그냥 앞에 봐, 앞에 봐. 거울 보지 마, 앞에 봐. 그냥 쭉쭉 짜. 끝까지 짜. 더 짜봐, 더. 손 이렇게. 오케이. 하고 좀 더 짜. 오케이. 그 다음 이 옆에 돌아봐. 요런 느낌. 헐 났잖아. 약간 요런 느낌. 익스. 네. 내려갈 땐 그냥 그대로 그 무릎 방향 엄지발가락 따라가야지 약간. 하고 그다음 배로 눌러. 배로 누른다 생각해봐. 약간 상체로. 그 약간 시선 그 밑에 아래 보고. 어, 아니, 땅바닥 보지 말고 앞에 밑에 거울 보고. 오케이. 그다음 그 상태로 올라와. 다시. 오케이. 다시 올라와. 오케이. 앉을 때 이제 호흡 마신 다음에 견착 조이고 그 다음에 앉아봐요. 뭐. 견착 조이고 오케이. 그 다음. 그렇지. 그 다음에 올라올 때 발 이때 밖으로 약간 미, 밖으로 밀어봐 더. 약간 그 라인업 짤 때 다리 짜는 거 있죠. 그렇게 밀어봐. 짜봐. 이렇게 돼야 돼. 이 상태에서 시작을 이 상태에서 해. 이 상태에서 한번 천천히 잡고 견착 조여. 그 다음 배에 힘 줬죠. 그 다음 그 사이로 가봐. 그치. 배로 눌러. 오케이. 눌러주고 그 다음 올라와. 올라왔을 때 약간 라인업 잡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아, 너가 먼저 한 다음 너 거에 뛰어넘는 사람이 받아가는 거지. 그렇게 해야지.
<laughs> 아씨. 아씨. 찍어놓긴 해야 돼. 찍어놔야 돼. 이거, 이거 찍어놔야 돼. 너 좀 착지를 해라.
네, 알겠습니다.
어, 제대로 해라. 가자. 와, 야. 삼 미터를 뛰어버렸네. 자, 첫 번째. 아, 까비.
출발선 잘 지켜주시고요. 좋습니다. 네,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됩니다.
아까 기능 운동하더라고. 약간 치료하더라고, 치료. 어? 어? 넘은 거잖아, 이거. 아, 오케이. 아, 하나.
아, 반팔짜리 모자. 그냥 오케이.
오, 씨. 오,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넘었어, 넘었어. 어? 어? 아, 양말, 양말. 양말. 어? 아, 양말, 양말. 양말. 장녀사, 양말. 양말. 자, 다음. 제기차기, 제기차기. 첫 번째 누구? 자, 먼저 차. 먼저 차는 거예요. 얘만 이기면 돼, 그냥. 넷, 다, 넷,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이상 하시면 됩니다.
네 개. 개발이야. 이길 수 있어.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다섯 번. 상품. 다 드려야 돼, 어차피.
밑에, 밑에 좋은 게 많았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 아, 이제 개발, 이거 운이야, 운. 다 참여해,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다음. 다, 다음. 어, 다음, 다음. 다음 누구랑 붙을 거야? 아, 붙을 사람 골라. 둘 중 한 명 골라. 오케이, 나와. 아우. 하나, 둘, 됐어. 이겼어, 이겼어. 됐어. 오케이, 아, 받아가. 아, 이, 이거. 그렇지. 둘. 어, 이거 병신 새끼네, 이거. 어, 개발이구나. 뭐. 가자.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너, 아, 그 노익스 우드티. 자, 다음. 아, 세 번, 세 번. 너 다음 이제 오반장이.
갑자기 달릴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씨. 저, 진짜. 하나, 둘, 셋, 넷. 아, 너, 너 진짜. 아. 다음 강한 사람 세 번, 너 세 번, 세 번 로테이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너 배웠냐? 일곱, 일곱? 일곱. 이건 진짜 운이야. 하나, 둘, 셋. 다음. 존나 못해. 아, 얘가 먼저 차고, 그다음. 네, 가자. 하나, 둘, 셋, 넷. 아, 점점 늘어. 아, 운동하실 분들 운동하셔도 돼요. 넷, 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겼어. 어, 드디어 아까 못하지 않았나? 그지? 사이즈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만두, 만두. 혹시 보충제도 지원 되나요? 두 통, 보충제도 두 통. 만두, 이거 진짜 이거 그냥 운이야, 이거.
손 내려주세요.
오케이, 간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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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렇게 내리면 돼, 여기서. 오케이, 여기서. 아, 난 안 됐고, 다음.
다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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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너무 안 돼.
근데 이게 진짜 된다니까?
다음.
아, 이게 형님들이 만두 하니까 좀 울리네. 이렇게 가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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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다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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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잠시만요. 올려보실게요.
어, 됐다.
십, 이십오 당첨!
아, 저 여자분.
아니, 여자분은 저거 여성복 하나 드릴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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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오.
어? 들어볼게요. 십, 이십, 삼십오 당첨!
친구 뭐, 아, 자. 아, 노익스웨어, 노익스웨어.
노이스 웨어 가져가.
이 친구 나시, 나시.
야시구리. 오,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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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어?
이십오 당첨!
프로틴바 다섯 개 아니면 벨라 세 개, 시즈닝 세 개. 어, 이거 형 이거. 어, 이거. 아, 이거 형이 이거 네. 이거 덤으로 그냥. 그 다음 프로틴바밖에 없다. 어, 네. 프로틴바 다섯 개. 안녕하세요. 노 익스짐의 노 익스강입니다. 익스. 자, 지금 이거 close 영상 찍고 있는데 좀 기분이 좋네요. 그 많은 분들이 좀 찾아와 주셔서 어, 육십 분? 육십 명 정도 오셨는데 좀 멀리서 오신 분들도 있고 가까이서 오신 분들도 있는데 아, 정말 그냥 감사하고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아, 앞으로 더 유튜브 더 열심히 활동하고 이제 진짜 이제 이렇게 봐주시고 또 찾아와 주시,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아, 정말 진짜 감사한 마음 하나뿐이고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뿐이고, 그 다음 오늘 좀 오셔서 제가 운동도 많이 봐드리고 좀 재미있게 다양한 이벤트도 좀 하고 했는데 아, 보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 오셨던 분들 중에. 아, 그러면 꼭 댓글에 꼭 남겨주시고 저도 누가 누군지는 알아야 되니까 항상 한 분 한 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는, 활동하는 노익스짐의 노익스강이 되겠습니다. 익스 감사합니다.